지난 한 주간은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을 묵상하는 고난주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신 표면적인 이유는 유대 종교자들의 시기와 미움 때문이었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시기하고 미워한 이유는 예수님의 자신들의 종교적 권위에 대해 도전하고 신성 모독을 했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점차 백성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여기고 따르는 것에 대한 불안감과 시기심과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3절과 4절에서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은 단지 유대 종교자들의 위험을 받아서 억울한 죄명을 쓰고 처형된 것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의 영원하신 구원 계획 속에서 돌아가시고 또한 부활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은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해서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서 53장 5절에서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시고 가시 면류관에 찔릴 것이라고 예언을 하였습니다. 또 다윗은 시편 22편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실 것을 예언했을 뿐만 아니라 뼈도 하나 상하지 않을 것, 심지어는 군인들로 말미암아서 그들이 겉옷을 나누고 속옷을 제비 뽑을 것까지 정확하게 예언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시편 16편 10절에서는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라고 또한 예언을 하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다윗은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해서만, 십자가 고난에 대해서만 예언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살아나실 것도 또한 예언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바울 말하기를 성경대로, 성경의 예언한 대로 죽으셨다가 성경의 말씀대로 예언하신 대로 살아나셨다고 그렇게 증언하였고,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계획 가운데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죽으셨고 또한 살아나셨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 만에 살아난 것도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예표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돌아가시기 전에 누가복음 11장 3절 30절에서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된 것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요나가 밤낮 3일 만에 물고기 뱃속에서 살아나온 것처럼 예수님도 3일 만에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나실 것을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은 하나님의 영원한 구원 계획 속에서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오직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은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함이었지요. 오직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신 죄가 없으신 예수님만이 다른 사람들의 죄를 대속하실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3장 18절에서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죄가 없는 분으로서 죄 많은 자들을 대신해 죽으셨다는 것이죠. 이는 그 이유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죄인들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었는데 죄 없는 예수님께서 죄인들의 짐을 대신 짊어지시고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심으로써 이제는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었다. 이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살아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17절에서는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으면 여러분의 믿음은 헛것이 되고 여러분은 아직도 죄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비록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무엇 때문에요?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죽으셨지만 만일 다시 살아나지 않으셨으면 예수님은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 또한 자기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죽은 한 죄인에 불과하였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심으로써 다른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 죽으신 것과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이 증명이 되었다고 하는 것이지요. 즉 말하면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심으로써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이 되었으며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이 증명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현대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사실을 말씀드리면 옛날 사람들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으려고 하였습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것은 절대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살리신 것이라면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것도 불가능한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없던 것이 살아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 아닙니까? 말씀으로 모든 만물을 다 창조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신다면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도 결코 불가능한 일은 아니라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살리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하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만의 주관적인 신앙 고백이 아닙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의 역사 교수였던 토마스 아놀드 박사는 원래 예수를 믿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부정하기 위하여서 이분이 쭉 연구한 끝에 고백한 것이, 나는 그리스도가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보다 더 분명하고 완전히 이해할 수 있는 사실을 인류 역사에서 보지 못하였습니다라고 역사학자인, 객관적으로 사물을 판단하는 역사학자인 토마스 아놀드 박사가 그렇게 고백을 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부인하기 위해서 수집을 하는 가운데 그가 고백을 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분이 한 다른 말을 보게 되면은, 우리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사실보다도 훨씬 적은 몇 가지 증거만 가지고도 그 사실이 실제로 역사에 있었다고 우리가 말하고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사실은 너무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부정할래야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라고 역사학자인 토날드 아놀드 박사가 그렇게 고백을 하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부활은 단지 믿는 사람들의 신앙 고백만이 아니라 역사적인 사실이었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확실한 부활의 증거는 빈 무덤입니다. 무덤이 비어 있었다는 사실보다 더 확실한 부활의 증거는 없습니다. 사도들은 예수님의 무덤이 코앞에 있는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전파했는데, 만일 빈 무덤이 사실이 아니었다면 사도들의 주장은 누군가에 의해서 금방 탄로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당시 어떤 대적들도 빈 무덤 자체, 무덤에 비어 있었다, 예수님을 무덤을 시신을 찾지 못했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아무도 부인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비판적으로 보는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예수님의 빈 무덤을 합리적으로 설명해 보려고 시도를 하였습니다. 예를 들면 시체 도난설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 감추어 놓고서는 세상을 속였다는 것입니다. 기절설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기절했을 뿐인데 무덤의 서늘한 곳에서 정신을 차리고 돌문을 열고 나왔다는 것입니다. 어떤 신학자는 환상설을 주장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상상 속에서만 살아나셨는데 제자들은 꿈과 환상을 현실로 오해하고 용기를 얻어서 죽음을 무릅쓰고 부활신앙을 전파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도 예수님을 버리고 달아났던 제자들이 무슨 이유로 이미 죽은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겠습니까? 또 임봉한 무덤을 철통같이 지키고 있는 로마 군인들을 어떻게 물리칠 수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설사 예수님이 기절했다가 정신을 차렸다고 하더라도 무덤문을 막은 1800km 쌀 두 가마니 무게나 되는 돌을 어떻게 혼자서 밀어서 움직일 수 있겠습니까? 또 고린도전서 15장 6절을 보면은 500명이 일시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다고 하였는데 어떻게 그 많은 사람이 동시에 같은 환상을 볼 수 있겠습니까? 이런 모든 사실들은 예수님이 확실히 부활했다는 사실을 도리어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증거는 빈 무덤 외에도 많이 있습니다.
두려움에 숨어있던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후에는 담대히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토옥과 고문과 순교를 각오하고 예수님을 못 박아 죽인 바로 그 도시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선포하였습니다. 부활의 거짓으로 꾸민 것이라면 그 거짓을 위해서 죽을 바보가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또 기독교를 박해하는 데 앞장을 섰던 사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회심하여 사도 바울이 되었습니다. 그 당시 지성의 대가였던 바울이 꾸며낸 거짓을 위해서 부귀와 명예와 권세를 배설물처럼 여기고 부활을 전파하다가 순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안식일을 목숨처럼 지키던 유대인들이 안식일 대신 주일을 지키기 시작했습니다. 주일은 주님이 부활하신 날이라는 뜻이지요. 이런 사실들을 오직 예수님의 부활로만 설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만일 예수님의 부활이 없으면 다음과 같은 6가지의 비참한 결과가 발생한다고 말하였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전파하는 것이 헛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얻는다고 전파했는데 만일 예수님의 부활이 없으면 이 전파가 헛것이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우리의 믿음이 헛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사람이 죽은 후에 부활하여 천국에 들어간다는 믿음은 부활이 없다면 헛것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셋째는 사도들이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된다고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사도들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살리셨다고 증언하였기 때문입니다. 넷째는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부분 앞에서 이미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을 합니다. 다섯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성경은 성도가 죽는 것을 잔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잠자는 자도 망하실 것이라는 말은 죽음으로 모든 것이 파멸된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여섯째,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라면 모든 사람 가운데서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없는데 죽고 난 다음에 천국에 가는 것도 없는데 그 천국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수고하고 희생하는 모든 것들이 얼마나 무익한 일입니까? 그래서 만약에 예수님 부활이 없다면, 그리고 우리가 누릴 영생이 없다면, 우리가 가게 될 천국이 없다면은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없는 것을 위해서 투자했으니까 얼마나 불쌍한 사람들이겠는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대로 말하자면은 예수님 바라는 것이 이 세상뿐이라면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부활이 없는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부활이 없는 기독교는 결코 기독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세 가지 사실을 전제하기 때문입니다. 첫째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둘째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음을 믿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의미죠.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제3일에 부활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것. 다시 말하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믿음이 있어야만 우리가 구원을 얻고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세 가지를 믿지 않는다고 그러면 우리는 실제로는 기독교를 믿지 않는 것이고 기독교라고 하나는 하나의 윤리적인 체계를 받아들이는 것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오늘날 많은 기독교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이 없어도 기독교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인류의 위대한 스승 가운데 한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혹은 예수님은 우리가 비는 대로 복을 주는 주술적인 대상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믿음으로는 결코 영생과 구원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부활신앙은 사도 바울이 금방 우리가 읽었던 로마서 6장에서 말한 것처럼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죽는다고 하는 것은 나의 죄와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을 의미하고, 예수님과 함께 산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하여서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로마서 6장 10절과 11절에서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란 말로 설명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바울이 말한 대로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하나님께 대해서는 산 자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말은 죄 유혹에 대해서는 전혀 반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즉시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은 죄에 대해서는 죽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살아있습니까? 우리가 기구로 살고 있는 것은 세상의 유혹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어떤 것이 나의 삶의 가치가 아니고 어떤 것이 나의 삶을 오늘도 인도하고 있습니까?
부활의 주님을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분으로 알면은 그것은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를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승천하셔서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고 하는 것은 지금 주님께서 온 세상과 우주 만물을 통치하고 계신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영으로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특히 잠시 후에 행할 성찬식에 참여할 때 그 자리에 부활의 영으로 임재하셔서 각 사람의 마음에 강력하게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죄를 회개하시고 약해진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며 구원과 치유 은총을 하늘로부터 부어주십니다. 성찬식에 대해서는 크게 세 가지 학설이 있습니다. 천주교에서는 화체설이라는 걸 주장하지요. 신부가 떡을 들고 받아 먹어라, 이것은 나를 위한 너의 몸이라고 말하는 순간에 우리 눈으로 보기에는 떡이지만 실제로는 예수님의 몸으로 변하는 것이라고 주장하는 것. 이 받아 마시라, 이것이 나를 너희를 살리는 피라고 신부가 말을 할 때에 그때 눈에 보이는 것은 포도주지만, 맛도 포도주지만 실제로는 예수님 피를 마시는 거라고 주장하는 것이 천주교의 화체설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두 번째, 일부 기독교 교단에서는 기념설이라는 것을 주장합니다. 성찬식은 그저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유월절 만찬 했던 이 식을 우리가 다시 한번 거행하는 것이다. 죽으심을 기념하는 것뿐이라고 하는 것이 기념설입니다. 세 번째로는 영적 임재설이라는 것이 있는데, 영적 임재설이 보편적인 모든 기독교도가 기독교에서 받아들이고 있는 보편적인 교훈입니다. 영적 임재설은 무엇입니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화체설처럼 실제로 임재하시는 것이 아니라 영으로 성찬식을 행하는 모든 자리에 임재하여 주셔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능력이, 부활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성찬식을 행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각각 살아계신 영으로서 역사하고 행하시고 하신다는 것이 바로 이 영적 임재설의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도 이제 우리가 성찬식을 곧 행할 터인데 단순 기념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실제로 피와 살로 변하는 것은 아니지만 단순한 떡과 포도주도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떡과 포도주를 나눌 때 생명의 만나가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고, 영양식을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피로 세우신 새로운 언약에 우리가 참여하라 말미암아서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있는 새로운 권능을 입고 모든 죄사함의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28장 20절에서 제자들을 세계 곳곳으로 파송하시면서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번 한 주간 부활의 주님과 동행하시면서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삶을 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축복합니다. 아멘.